오늘은 베드로전서 1장 3절 12절 말씀 속에 부활신앙으로 산 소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또 이렇게 생각지도 않았는데 그 멀고 먼 태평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 이렇게 오셔가지고 우리 장로님 우리 함께 또 예배드리면서 기도까지 해주셔가지고 제 설교 없이도 제가 오늘 기도에 너무 은혜를 받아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예. 우리의 하나님은 사랑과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소망이 과연 무엇인가? 이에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소망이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소망이라는 꿈도 생각할 수 없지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에 대한 놀라우신 그 무엇으로도 살 수 없으며 정말로 바꿀 수 없는 그런 구원의 놀라운 그 은총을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인간인지라 때로는 어떤 재난을 만나게 되면, 어떤 큰 사건을 만나게 되면 거기서 좌절할 수 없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종종 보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주변 어떤 상황이 어렵고 힘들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이 모든 어둠과 좌절구를 모든 물리치고 우리에게 정말 광명한 그 힘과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놀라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로 또다시 한번 정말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또다시 한번 다짐하며 오늘 믿음으로 오직 오늘 부활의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소망으로 이끄신 길이요 우리를 구원에 이끌어가신 그 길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부활하셨다는 건요, 정말로 우리에게 대단한 사건이요 우리의 큰 소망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베드로가 정말로 그 소아시아의 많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입니다. 교회사에 따르게 되면 베드로는 자신의 마지막 수년간 그 로마에서 보냈으며 AD 68년 그 네로에 의해서 순교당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당시 순교당할 그 마음, 그 순간, 베드로나 그 당시 박해 그 모든 사람들 보았을 때에 우리는 마음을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오늘 본문 말씀에 베드로의 그 말씀을 볼 때에 그 당시에 베드로와 함께 삶을 살아가야 했지만 생활을 못했지 않았지만은 얼마나 어려움과 얼마나 고난과 정말 얼마나 그 고통 속에 핍박 속에서 베드로가 그 말씀을 사역했을까라는 걸 우리는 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부활 신앙을 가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어떠한 소망을 주셨는가? 첫 번째로 오늘 3절 말씀에 이렇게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참 소망이 있게 하시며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거듭난 산 소망이 넘쳤다는 거죠. 즉 영생에 대한 우리의 소망이 새롭게 부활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끝나버렸다면 우리 영생의 구원의 소망은 우리가 감히 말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정말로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그 영생의 이 소망을 주셨다는 것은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가 늘 감사해도 이 감사만큼은 우리는 어때요? 버릴 수가 없습니다. 예, 오늘 생활 속에 매사에 감사로 해서 감사로 끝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감사는 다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시편 39장 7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주께 나의 소망이 있나이다 그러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더 무엇을 우리가 주께 바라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그 소망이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어요. 이 땅에 살아갈 어떤 물질이요, 명예요, 여러분, 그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 모든 건 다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고백과 같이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우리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이 되신 그 주님은요, 우리의 영원한 소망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같은 여러분 71장 4절 말씀에도 그랬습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두고 소망을 품고 찬양하나이다 라고 다윗이 고백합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찬양하나이다 했었습니다. 여러분, 그 다윗은요, 생활 속에 그 이스라엘 백성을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그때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을 그 고난 속에서도 건져주시고 또 새로운 발자취를 갈 수 있도록 하는 그 하나님, 다윗은 뭐라 했어요? 항상 소망을 품고 찬양하리라 그랬었습니다. 항상 그랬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런 고백이 항상 소망 품고 주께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2장 4절 말씀했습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하나님은요 소망 가운데 살리셨다고 했습니다. 우리는요 죄악에서 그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떤 것으로 거기서는 나올 수 없었습니다. 그 무엇으로도 거기서는 우리는 어때요? 전혀 불가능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그 소망을 우리가 가지셨다는 것은 얼마나 감사한지요. 여러분, 근데 우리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사랑하셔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이 이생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생으로 끝나니 아니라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 정말로 그 영생에 그 소망 속에 우리는 살아가야 되며 또한 그 소망에 우리는 가득 찬 가운데서 주님을 날인 날마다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정말 우리가 찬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많은 자들에게 이 소망을, 이 기쁨의 소식을 오늘 또 내일 또 끊임없이 전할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부활의 신앙으로 무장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야 이 소망이 차고 넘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15장 13절 말씀에 사망의 하나님의 우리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망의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충만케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재난이 우리 주위에 있단다 할지라도 거기에 바라보면서 우리는 좌절하지 아니하고 이 소망이 넘쳐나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을 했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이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듭난 것이 우리가 소망이 이 땅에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썩지 아니할 말씀으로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40장 8절 말씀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히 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썩어져 없어진 것이 아니라 영원히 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18절 19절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대속함을 받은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세상의 은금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어린 양의 그 피로 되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할 수 있는 것, 정말 우리가 정말 영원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이 땅에 이 세상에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어린 양의 그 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산 소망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소망이 살아있다는 그 단순한 묘사가 아니라 소망 자체가 행동하며 움직인다는 강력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이 소망을, 산 소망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활력을 불어넣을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에게 밝은 면을 보여주고 좋은 것만이 우리에게 보여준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흘러넘치는 영생에 대한 소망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어둠과 그 두려움을 물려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소망 부활을 확신하는 성도에게는 영생에 대한 소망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산 소망이 과연 무엇일까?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그 재림 후에 이루어지실 새 하늘과 새 땅과 새 천년 왕국의 삶이 말씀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불같은 고난과 시련의 한복판에서 살아가야 하면서도 그 내적 기쁨과 신앙의 확신을 잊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와 같은 확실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3절 말씀에 산 소망은 4절에서 유업으로 우리에게 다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썩지 아니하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여러분, 산 소망이 없는 자는 더럽고 썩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도들이 장차 상속하게 될 천국이라는 유업은 이 세상에 그 썩어질 기업과 본질적으로 다르며 구약의 이스라엘 기업으로 받았던 가나안 땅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정말 완벽한 곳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기업은 천국 기업과 달리 썩으며 더럽고 쇠하는 기업입니다. 이 세상 기업들은 뜻하지 않는 재난이나 사건으로 인하여서 파괴되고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들입니다. 우리 장로님은 미국에서 계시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아시겠죠. 얼마 전에도 미국 남부 지역에 토네이가 강타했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강타, 그 토네이 바람이 얼마나 강하든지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많은 사람들이 실종됐고, 예, 미국의 국립기상청에 따르면요, 약 140마일 225km를 동반한 상급인 그 토네이도도 가옥이 무너지고 교회가 무너지고 기업이 어때요? 많은 것이 무너지고 그러한 정말로 어려움이 있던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이처럼 세상 기업은 한순간입니다. 예, 그러나 하나님의 유업은 그 영원한 것은 220이 아니라 22,000이 분다 할지라도 그 어느 것도 예, 영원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삶과 죽음은 오늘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의 삶과 죽음을 완성하고 이끄는 그 역사적 사건은 없었다면 그것은 한마디로 무의미할 뿐만 아니라 그 역사적 사건이란 바로 주님의 부활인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이 없다면 가장 불쌍한 자가 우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은 반드시 있었습니다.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다음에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반드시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부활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마지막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무슨 소망이 있는가? 오늘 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우리 사람들이 살아갈 때요, 문제는 다 있습니다. 어려움도 고난도 다 우리에게 옵니다. 또 우리가 예수 믿으면 모든 삶이, 모든 생활이, 여건이 일사천리로 오직 좋은 것만, 좋은 일만 우리에게 올 줄로 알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 해서 모든 것이 전혀 바뀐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문제대로, 사고는 사고대로도 우리에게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그런 사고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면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본문의 말씀에 보실 때에 그 당시에 그 모든 사건, 그 모든 시험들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있었어요. 정말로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베드로 역시 마찬가지 복음을 전하면서 그냥 모든 사람들에게 그 좋은 소리만 들었나요? 예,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 욕설도 들었을 것이고 때는 모욕감도 있었을 것이고 때는 어때요? 정말로 말할 수 없는 그런 폭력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오늘 베드로 말하기를 오히려 크게 기뻐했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역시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이곳저곳 다닐 때에 아, 잘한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잘한다고 말하는 사람보다도 더 우리에게 핍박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고난이 온 것은 우리가 너무 당연지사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베드로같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기쁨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시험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에게 위로하시면서 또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면서 우리의 정말로 삶 속에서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2장 7절 말씀에 너희가 참으면 징계를 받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가 의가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려움은 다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아픔은 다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그 징계는 다 있다는 겁니다. 시험은 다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런 징계와 그런 시험이 없다면은 우리는 사생자요 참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징계가 있다는 것, 오늘 우리에게 시험이 있다는 것, 오늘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란 것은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 말씀에도 무릇 징계가 당신은 즐거워 보이지 아니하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 의의 평강한 열매가 맺어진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으세요? 어떤 징계가 있습니까? 어떤 고난이 있습니까? 그걸로 끝나지 아니하고 반드시 그를 통해서 의의 평강의 열매를 맺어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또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말씀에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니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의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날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의 나타날 사모한 모든 자에게.
마지막 심판주로 오실 모든 그 예수님을 사모한 자에게, 기대하는 자에게 다 의의 면류관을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그 사역은 말할 수 없는 아픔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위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사도 바울은 정말로 피말리는 그런 사역을 마쳤음으로 말미암아 의의 면류관이 나에게 준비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하고 이와 같은 그런 그 면류관이 준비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즉 하나님께서 후사를 택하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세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그 능력 아래 보호받게 된다는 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절대적으로 흔들림 없이 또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오늘 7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칭찬과 영귀와 그 존귀, 우리에 대한 상급에 대한 소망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같이 정말로 그 믿음의 길을 달려 마쳤더니 의의 면류관이, 오늘 저와 여러분도 정말 이 세상 속에서 의의 그 면류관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어떤 정말로 우리의 부한 삶도 아니요, 우리 어떤 능력도 아니요, 우리 어떤 권력도 아니요, 세상 부 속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오늘 사도 바울처럼 끝까지 잘 감당할 때에 주의 말씀을 전하면서 그 어려움을 정말로 참고 인내하고 승리할 때에 이 면류관이 우리의 귀한 상급이 우리에게 주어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믿음을 황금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용광로에 채굴된 금 섞인 돌들은 용광로에 집어넣으면요, 그것이 거기서 녹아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정말로 우리가 가장 즐거워하고 정말 가장 우리가 좋아하는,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그 황금이 바로 거기서 나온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을 그러한 불같은 시련에 도가지 넣어서 거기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는 그 성도들이 정금같이 나오기 위해서 우리를 때로는 시험도 하시고 때로는 어려움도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러한 시험을 통과해서 깨끗하고 순수한 믿음으로 단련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 바로 칭찬과 영광과 존귀한 그 상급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정말 일생 동안은 하나님을 충성하고 현재 그 대만 한 어떤 그리스도인이 목사님에 관련해서 이런 말씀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한 목사님이 천사를 만났는데 그 천사는 창고에서 수없이 그 많은 다이아몬드로 만든 희양찬란 아름다운 면류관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당신이 젊었을 때에 당신을 위해 만든 면류관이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 삶을 주님께 완전히 바치기 거부했기 때문에 이 면류관은 또 다른 면류관으로 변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란 것은 한 그 상급에 한 의의 면류관이 우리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끊이지 않고 계속적으로 연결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우리는 소망을 가지셔야 돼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끝나고 여기서 우리가 쉬어버린다면은 그 면류관은 어때요? 다른 것으로 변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끝까지 이 소망 가운데서 우리는 주님을 향해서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달려간다면은 그 면류관은 변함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지만은 정말로 영원한 그 소망, 우리는 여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면서 달려간다면, 충성한다면, 그 어려움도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한다면 의의 면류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우리가 소망한 만큼 주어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부활의 이 주님을, 우리가 소망하는 이 주님을 우리는 주님 오실 그날까지 반드시 전하고 또 전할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